안녕하십니까. 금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순천시가 K문화콘텐츠 전진기지 육성을 위한 새로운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순천시는 어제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가 제1차 기회발전특구 지역으로 지정 발표한 전국 8개 광역 또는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한 곳으로 최종 확정돼 기업의 지방 이전과 투자 촉진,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 등 새로운 성장의 기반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이번 특구 지정 지역에 최근 K문화콘텐츠 기업 입주가 확정된 순천만 국가정원이 우선 포함됐고 원도심 일원도 입주 기업이 확정되는 대로 재심의를 거쳐 추가 지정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순천 기회발전특구는 제조업 산단 위주의 정형화된 모델 특구와는 달리 미래의 새로운 경제 모델이 될 문화콘텐츠 사업으로 선정된 것이어서 의미가 큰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수 묘도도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됐습니다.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는 어제 여수 묘도 항만 재개발 사업지구 118만여 제곱미터를 기회발전특구로 지정하고 수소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번 결정으로 여수시는 앞으로 5년 동안 3조 9천억 원의 투자와 6천여 개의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회발전특구에는 법인세와 취득세 감면 등 세제 혜택이 적용되며 규제 특례와 재정 지원 등 다양한 인센티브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고흥 우주국가산단 조성사업의 예타 면제가 가능해지면서 국가산단 지정을 위한 후속 절차도 속도감 있게 추진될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고흥 우주발사체 국가산단 조성사업이 국가정책사업으로 결정됨에 따라 예타 조사 면제를 위한 절차를 신속하게 마무리하고 고흥군과 관련 기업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 안에 산업단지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국토부는 또 지방권 최초로 예타 면제가 추진되는 고흥과 울진 국가산단은 2026년 상반기 내에 국가산단 지정을 목표로 관계기관과 협력해 후속 절차를 신속하게 추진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력이 단절된 중장년 여성들을 위한 전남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전남 지역 100여 개의 기업이 참여해서 구인 구직자 모두에게 폭넓은 선택의 기회가 마련됐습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채용 게시판에 정보를 찾는 중장년 여성들의 눈길이 분주합니다. 부스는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상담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이고 행사장 한쪽에서 이력서를 쓰는가 하면 현장 면접도 진행됩니다. 출산과 육아 등으로 직장을 그만둔 뒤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경력단절 여성과 퇴직 후 새 일자리를 찾는 중장년층을 위한 일자리 박람회입니다.
저기 2년 전까지 저기 현직에 있었거든요. 바리스타 자격증을 딴 지가 조금 됐는데 워낙 커피를 좋아하니까 여기 앞에 여기 직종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채용 외에 구직 스트레스 검사와 직무 적성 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다양하게 좀 새로운 것을 접할 수 있을까 싶어서 와봤는데 지금 돌면서 체험을 했는데 너무 좋아요.
지역 기업들도 부족한 인력을 찾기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 이날 박람회에서만 15개 기업의 현장 면접과 채용 게시대를 통한 110여 개 기업의 간접 채용이 진행됐습니다.
전남 쪽에 이제 이런저런 기업이 많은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조금 더 아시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지난해 상반기 기준 전남의 경력 단절 여성은 3만 1,000여 명에 이릅니다. MBC 뉴스 김단비입니다.
지자체 최초로 순천시가 2년 연속 로봇 공모사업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순천시는 올해 산업자원부 산하 한국로봇산업진흥원에서 진행한 공모에서 대규모 융합 로봇 실증사업, 규제혁신 로봇 실증사업, 로봇 창의교육 사업 부문에 각각 선정돼 총 사업비 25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시는 2년 연속 사업 선정으로 초중학교 로봇 창의 인재 육성 사업 실시, 발달장애인 돌봄 로봇 순천 전역 확대, 로봇 교육 과학관 조성 등 로봇 동행 도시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에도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요즘 여름철 대표 간식 옥수수가 제철을 맞이했습니다. 매년 이맘때쯤이면 전남의 주요 옥수수 생산지인 여수의 작은 농촌 마을은 활력이 넘친다고 하는데요. 최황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수 화양면의 한 삼거리가 바쁘게 오가는 차들로 북적입니다. 옹기종기 모여 앉은 주민들은 옥수수를 손질하느라 분주합니다. 옥수수가 두 손 가득, 차 안에도 가득합니다.
해마다 구입해서 먹고 있습니다. 찰옥수수는 찰옥수수대로, 그냥 옥수수는 그냥 옥수수대로 <laughs> 좋아하고.
옥수수가 싱싱하고 당도도 있고 아주 맛있어요.
여수 화양면에 위치한 용주 할머니 장터는 지역 대표 명소가 됐습니다. 28명의 마을 할머니가 당일 새벽 옥수수를 수확하고 직접 판매합니다. 갓 따온 싱싱한 옥수수는 한 봉지에 10,000원, 매일 완판입니다. 15년 동안 자리를 지킨 할머니 장터는 전국으로 알려져 농가 소득에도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농가 소득에 도움이 되고 있고 또 우리 부녀회에서 주도적으로 저 사업을 하고 있는데 합, 단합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여수는 전남의 최대 옥수수 주산지입니다. 따뜻한 기후로 다른 지역보다 한 달가량 먼저 수확이 가능해 가격과 판로 확보에 유리합니다. 여수시는 지역적 이점을 바탕으로 지난 2021년 섬섬여수 옥수수란 브랜드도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지금 상품 개발해가지고 공급하고 있고 또 지역에 있는 업체들하고 연계해가지고 이런 축제를 통해서 옥수수 페스티벌을 통해서 또 홍보도 하고.
여수시는 자체 브랜드를 홍보하기 위해 이번 주말 화양면 사무소 앞 낮은 물량장에서 섬섬여수 옥수수 페스티벌도 마련합니다. 이날 축제장에선 옥수수 직거래 장터와 다양한 체험 행사도 펼쳐질 예정입니다. MBC 뉴스 최왕지입니다.
순천시가 최근 발작성 기침을 동반하는 백일해가 확산됨에 따라 적기 예방접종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제2급 법정 감염병으로 콧물과 발작성 기침을 동반한 백일해가 지역 내 확산 추세를 보이고 있어 위탁 의료기관 또는 보건소를 방문해 적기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백일해는 주로 기침을 할 때 공기 중으로 튀어나온 비말을 통해 전파되며 면역력이 없는 집단 내에서는 한 명이 17명을 감염시킬 만큼 전파력이 매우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현대 광주가 들어설 옛 전방일신 방직터 개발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두 번이나 퇴짜를 맞은 교통영향평가 심의에서 사업자 측이 심의위원들의 요구를 대부분 수용하면서 심의가 사실상 통과됐는데요. 신세계백화점도 조만간 확장안과 관련된 사전협상 제안서를 광주시에 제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옛 전방 일신방지터 개발 사업과 관련한 세 번째 교통영향평가 심의가 열렸습니다. 지난 4월부터 심의가 진행돼 왔는데 사업자 측이 심의위원회가 제시한 요구사안을 받아들일지가 관건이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지난달 열린 회의에서 사업자 측이 제출한 교통대책이 미흡하다는 판단 아래 교통량 분산 대책을 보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기아 챔피언스필드 인근에 길이 110m, 폭 60m짜리 교량을 설치하고 사업부지 일부를 축소해 차로를 넓힐 것을 골자로 하는 7가지 수정안을 요구했습니다. 신호체계 개선 등 경미한 사안을 제외한 민감한 사안들이 대부분 받아들여지면서 사실상 심의가 통과됐습니다. 광주시가 도시계획 심의 등을 거쳐 다음 달 지구단위 계획을 결정 고시하면 내년 상반기에 건축 인허가 절차를 거쳐 후반기에는 첫 삽을 뜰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반기부터 건축 인허가 절차를 밟아서 내년에면 착공을 시작하고 27년에 건축을 완공해서 28년에 복합 쇼핑몰 개점을 오픈하도록.
백화점 확장을 추진하고 있는 광주 신세계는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 사전 협상 제안서를 시에 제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전 협상 제안서에는 터미널 기능 유지, 교통대책, 공공기여금 등의 내용이 담기는데 제안서가 접수되면 본격적인 행정 절차가 시작됩니다. 광주 신세계는 오는 2028년 백화점 확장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광주천을 사이에 두고 도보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서로 위치한 더 현대와 광주 신세계가 광주 첫 복합 쇼핑몰 타이틀 선점을 두고 양보 없는 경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의회 후반기 의장단 경선에서 광양 출신 김태균 의원이 재투표 끝에 의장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첫 번째 투표 결과 김태균 의원 28표, 김성일 의원 28표, 무효 1표로 재투표가 실시됐으며 두 번째 투표 결과 김태균 의원이 29표를 얻어 민주당 전남도의회 후반기 의장 후보로 최종 선출됐습니다. 전남도의회는 전체 의원 61명 가운데 민주당 소속 의원이 57명을 차지하고 있어 이번 민주당 경선 결과가 오는 27일로 예정된 본회의 투표 결과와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김태균 의원이 사실상 제12대 전남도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확정됐습니다. 국민의힘 전남도당위원장에 김화진 전 위원장이 선출됐습니다. 국민의힘 전남도당은 지난 18일부터 이틀 동안 대의원을 대상으로 투표를 실시한 결과 김화진 전 도당위원장이 고용호 전 여수갑 당협위원장을 누르고 도당위원장에 당선됐다고 밝혔습니다. 김화진 당선인은 전남 발전에 여야가 따로 없다는 일념으로 전남이 지방시대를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광양시가 지역의 핵심 현안 사업에 대한 국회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정인화 광양시장은 최근 국회를 방문해 권향엽, 인요한 의원 등 여야 국회의원 14명에게 광양항 율촌산단 연결도로와 세풍산단 진입도로 개설, 광양세무서 설치 등 12건의 핵심 사업에 대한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광양시는 전남 제1의 경제도시인 광양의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가 핵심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는 이들 지역 현안 사업들이 반드시 해결돼야 한다며 22대 국회에 관심을 당부했습니다.